안녕하십니까. 한국국제교류재단 이사장 이근입니다. 어, 지난 이틀간 저희는 KF Mount Halla 포럼을 통해 미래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 특별 세션에 함께 해주셨던 닉 보스트롬 소장님은 세계의 미래에 대한 통찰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한국 세션에 함께 하신 문정인 특보님, 이상엽 교수님, 최재천 교수님, 이수만 총괄 프로듀서님, 민준홍 군은 서로의 분야에서 바라본 미래향에 대한 아이디어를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제주 세션에서는 김상협 원장님, 고은숙 사장님, 이승택 이사장님, 전정환 센터장님, 김정현 센터장님과의 만남을 통해 이분들의 열정이 제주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미래향은 단순히 아직 오지 않은 이상을 쫓는 것이 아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꿈과 희망입니다. 미래의 세계는 어쩌면 더 나쁠 수도 있습니다. 지구 환경은 점점 더 망가지고 근원을 알 수 없는 감염병들이 출현하여 인류를 더욱 괴롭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인류는 미래를 그리며 현재의 문제를 해결해가며 지금의 세계를 만들어 왔습니다. 올해 처음 여러분과 함께한 KF Mount Halla 포럼은 우선 우리의 미래에 대한 크고 어려운 이야기들을 하였습니다. 한국국제교류재단이 삼십 주년을 맞이하는 내년에는 서른 살 청년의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갈지 더욱 첨첨한 논의들을 준비하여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제 뒤에는 넓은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바다는 세계로 열려있고 KF Mount Halla 포럼은 미래로 열려 있습니다. 우리 포럼의 미래, 그리고 한국국제교류재단의 미래를 함께 채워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동참과 응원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